와, 새 시즌. 와, 정말 설렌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무선권을 써도 18분? LIC8? 안 써! 와, 배치 첫판부터 내가 제일 못하는 맵이네.
Hey guys, it's me.
죽으면 대머리. 대머리 한 명 추가요. 여기 한 명 또 추가요. <laughs>
그냥 깨질 듯.
오! 런비치! 도망가.
정크 데리고 빠지죠, 뒤로.
저 대리 안 불렀는데요.
쟤네 두 번 나왔다.
시그마 같은 얘들아 때린 건 박아도 돼요.
싫은데요. 저 완전 팥찌 먹을 건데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여기 내 자리인데요. 꺼지세요. 제 자리인데요.
오른쪽 애쉬 조심.
꺼지세요. 꺼져. 와우! <laughs> 야, 메르시까지 잡힐 줄 몰랐는데? 컷! 야, 이거 팥찌 각인데? 우! 어? 오, 뭐야? 와, 묘기불이네? 우리 집 강아지는 복슬 강아지.
하! 까비. 2층 먹읍시다, 시그마님 저랑.
나 원래 갈색이 좋아. 나이스!
나이스.
첫판 승리. 어? 4분? 와, 얘네 무섭게 왜 그래? 무섭게 왜 그래? 아! 와우, 진짜 빨리 잡히네?
애쉬 뒤에 시그마.
나이스. 뭐야, 뒤에 다 털리냐? 그래도 왜 밀지, 우리가? 위! 형이 왜 거기서 나와? 무조건 1kill 난다. 죽어버리렴. 아, 근데 겐지는 살렸는데? 좀 더 빨리 터뜨릴걸.
Why you bully me?
어? 나이스 팀! 뭐야, 오늘? 와, 와우, 살살 녹는다, 살살 녹아. 거기로 갈라고? 거기로 갈라고? 거기로, 오? 뭐야? 야! 방금 뭐야? 방금 진짜 뭐였지? 아니, 뭔가, 야, 같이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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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뭐지? 잠깐만, 아!
야, 이거 호응 안 되는 너무 되네? <laughs> 너무 잘하네? 뭐야, 오늘 뭐지? 오늘은 아무리 응아를 질펀하게 쏴도 이기는데? 아, 나이스.
아비.
아, 나 궁 있는데.
님들 그냥 팩트 조질게요. 씨발.
안 무서워라, 무서워라.
뭐 하지, 그러면?
<laughs> 아, 나는 팩트 조진다고 하길래 맞는 말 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맞는 말이네? 처맞는 말.
아, 존나 어이가 없네.
야야야. 아니, 시그마야. 그걸 너가 이 썼는데 틀렸냐?
아, 이거 좆됐는데? 거점, 거점, 거점.
뭐야, 야타 잡았는데 왜 안 떴냐 저거?
헐, 서로 나이스.
씨발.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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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우, 비비게 좀 해주라.
아, 못 받는다.
제발.
나이스. 그지.
아깝다. 괜찮아, 질 때 됐어. 2승 1패야 아직. 삐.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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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좀. 짜, 미라지님이다. 순동기 포탈 마렵다. 순동기 해주겠지? 아직 픽 안 했으니까. 예. 내가 선물로 골을 넣어줄게 너에게. Nope. 와, 개 잘해. 뭐야? 야, 근데 아무도 거점 안 먹냐? 야, 나도 안 먹어. 나도 안 먹어. 나도 안 먹어. <laughs> 먹자, 먹자, 먹자. 어?
What is that?
뭘 본 거지? 날려버리기. 밖으로. 아니, 저게 위로 올라가냐?
Look at this dude. Oh, no, no, no.
<laughs> 아, 녹아버리기. 어림도 없지. 어? 야, 오늘 덫 맛집인데? 이거 안 들키려나? <laughs> 이거 안 들키려나?
도와줘. 트래필 씨발.
어머나.
어떤 새끼야.
<laughs> 멋있어.
저 새끼 내가 죽여.
오, 반하겠다, 반하겠어.
아, 그래.
찌지. 나이스. 마지막이네? 나 이러다 4승 1패 하는 거 아니야? 야. 의도치 않은 길막. <laughs> 냉동 죽어버리렴. 5분 만에 잡혔다고? 아니, 미쳤네, 오버워치? 아니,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일을? 왜 이렇게 일을 열심히 안 해? 에라이. 아, 시간 아까워. 그래도 우선 대결이니까. 오케이, 39초. 그래, 우선권을 썼을 때는 또 이렇게 일 열심히 한다니까? 똥 싸네, 진짜! 또 그러나? 설마. 아니다. 후, 아니야, 아니야. 후, 이제야 됐네. 이번에는 내 담당이다. 포탈. 자, 이거 타는 거야, 제발. 한 명이라도 타지. 어?
<clears throat> 어? 뭐야? 1+1이야? 너도 죽어? 캐리. 와, 달다! 오, 달아! 나이스! 예! 이번에는 믿어줘. <laughs> 캬, 이거지. 순동기 캐리. 또! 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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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오, 아싸, 감사합니다, 브리님. 또 살려줘! 또, 나이스, 감사합니다, 제리아타님. 아, 힐러들 너무 달달해. 뭐야, 얘는. 제발. 어딨어, 얘들? 냐우. 와, 홈런! 삐. <laughs> 빠라바빰빠밤. 근데 4승 1패 해봤자, 어차피 3,900점이야. 어차피 3,900점이야. 이거 다음에는 그마 켜낭 방송합시다. 삐.